자, 완연한 가을인 것 같아요. 황금벌판이 보이고요. 산도 하나하나 이제 단풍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강화 읍권이에요. 읍권에 있는 작은 근생을 소개할 건데요. 그냥 등기되어 있습니다. 농막의 의미가 아니라 그냥 주말에 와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소개합니다. 현재 토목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 충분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과실수가 어마어마해요. 블루베리 굉장히 많네요, 진짜. 어, 여기도 있네요, 블루베리가. 블루베리, 블루베리. 그 다음에 여기는 포도, 그 다음에 감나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강화도에 아, 거주하지 않고 주말을 즐기려고 하신 분들은 관리가 좋아야 돼요, 사실. 근데 여기 지금 다 텃밭으로 했기 때문에 어, 텃밭을 사용하려고 하, 하는 분들이 오셔야 돼요. 이것도 커요, 사실. 백십삼 평인데도 불구하고 텃밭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택도 지을 수 있으세요. 어, 내가 어, 이게 작고 싫다 그러면 이걸 창고로 사용하시고요. 내가 주택을 지으시면 됩니다. 지하수 지금 되어 있고요. 현재 어, 농막이라고 하질 않고 근생으로 등기가 되어 있는 컨테이너 박스하고요. 비 안 맞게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바로 옆에 고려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지금 흐르고 있어요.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아, 이렇게 깔끔하게 텃밭을 즐기시네. 김장하시려고 해놨다 이렇게. 실내는 지금 여기 평상이 이렇게 있고요. 비 안 맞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그냥 편안하게 오셔서 남의 방해받지 않고 쉬어서 갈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 보면 화장실도 있고 주방도 있고 샤워 시설도 있고요. 집기도 인수시켜 드리고 싶어 한다고 하니까요. 어, 몸만 오셔서 어, 블루베리 열렸을 때 따드세요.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